저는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부처님과 가르침과 승가에 귀의합니다. 저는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부처님과 가르침과 승가에 귀의합니다. 저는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부처님과 가르침과 승가에 귀의합니다. 저는 살아있는 생명을 해치지 않겠습니다. 저는 주어지지 않은 것을 가지지 않겠습니다. 저는 잘못된 성행위를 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구업을 짓지 않겠습니다. 저는 정신을 흐리게 하는 물건을 멀리하겠습니다. 자애경, 선한 법을 잘 실천하여 적정의 경지를 얻고자 하는 이는 유능하고 정직하고 고결하며 온화하고 부드럽고 겸손해야 합니다. 만족할 줄 알고 공양하기 쉽고 분주하지 않고 생활이 간소하며 감가는 고요하고 지혜로우며 교만하거나 탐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현자들이 비난할 만한 그 어떤 일도 하지 않으며 모든 중생들이 안락하고 평안하기를, 모든 중생들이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살아있는 생명은 그 어떤 것이든 움직이거나 움직이지 않거나 길거나 크거나 중간이거나 짧거나 작거나 거대하거나 보이거나 보이지 않거나 가깝거나 멀거나 이미 있거나 앞으로 태어날 이 모든 중생들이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어디에서건 누구에게든 다른 이를 속이거나 업신여기거나 미움과 분노로 서로에게 고통을 주지 말아야 하나니, 마치 어머니가 하나뿐인 자식을 목숨을 다해 보호하듯이 모든 중생들에게 한량없는 자애를 키워나가야 합니다. 또한 온 세상에 대해 위로 아래로 그리고 사방으로 걸림없이 원한과 증오를 뛰어넘어 무량한 자애를 가득 채워나가야 합니다. 서 있거나 걷거나 앉아 있거나 누워 있거나 깨어있는 한 자애의 마음을 굳게 새기는 것, 이것이 진정 거룩한 삶이라. 잘못된 견해에 빠지지 않고 계행과 바른 견해를 갖추어 감각적 욕망에 대한 집착을 버리면 다시는 윤회의 모태에 들지 않을 것입니다. 불자 정복희 고천 하오맹 허수정 허수지 허영수 성림 성수 성애 배희성 승주연 금강지 유원호 향수예 유민아 유성준 각승현 황성남 보리양 임기한 임수아 보광 일체중생 도수열 도근호 여래성 도근호 김맹란 현담 수인경 이성한 수자령 금어 해안심 민혜이 민청룡 손정혜 민수림 민승민 박신자 박태용, 서강, 서명, 송한선, 신혜성, 김관일, 한운영가, 김종영 영가, 박대영, 김옥길, 박지인, 박지훈, 박지우, 해강, 조현수, 황수영, 조재영, 신종호, 조민지, 신주아, 정명채, 정금자, 조증호, 길상정, 조민성, 조민재, 경배수, 정선아, 경희연, 경두현, 이상한, 명훈, 보리지, 허지온, 허재원, 이준희, 금강심, 이재빈, 박소정, 만월심, 박준영, 박준홍, 박준희, 박성미, 박규태, 박수일 영가, 태중영가, 김종현, 라임나디아, 박정현, 박이현, 박예인, 허정자 영가, 송은, 법은지, 김여원, 김동규, 권태구, 강양순, 권익성, 권태환, 강양자, 강원숙 영가, 김임순 영가, 권경재 영가, 안말수 영가, 봉은, 친정시댁, 수자령, 오이영가, 김성일, 일수양, 김정길, 임은영, 김민숙, 남상민, 김정아, 김현성, 명진애, 김범, 신성곤, 김태우, 김기호 영가, 전전난, 이정배, 영소윤, 이혜선, 이승환, 이승민, 이정수, 이정호, 이정호, 고경지, 법기, 연지아, 김호진, 이루다, 김정래, 원대희, 김성희, 김옥희, 권기범, 박영미, 권혜지, 권혜린, 권혜진, 권영우, 양옥근, 권경민, 강주석, 김미영, 박근호, 김태곤, 미타행, 전유병, 강선희, 전세용, 전채원, 최용준, 조정윤, 청경, 청담, 청도, 청량, 청명, 청송, 청심, 청안, 청인, 청원, 청진, 청해, 청견, 이대열, 김인희, 이장호, 이준호, 원강, 원명, 정수창, 정도규, 승예, 정우동, 최미리, 정희진, 박기수, 박준수, 김선심, 정태일, 도석영, 무진장, 김창준, 김창현, 김민준, 도석영, 부모일체영가, 무진장, 부모일체영가, 고산, 법우, 법정, 법지, 지장보살 본원경, 지옥중생, 시방삼세 일체 수자령, 시방삼세 유주무주 고운영가, 시방삼세 일체 유정무정중생, 고천 명정신 권동우 권희태, 박대영 보은경, 박영희, 박재한, 유필자, 이상현, 정영희, 유분순, 오희정, 이중원, 법인, 이석재, 박은별, 이승민, 이은재, 지혜신, 김치호, 도승민, 김지혜, 도성빈, 도윤술, 운하견애심, 여지연, 윤영종, 여지영, 서경명, 김동선, 김경선, 패디, 달에, 한계희, 법수행, 홍인, 한남규, 수진, 수은, 수성, 유주무주, 고은유채영가, 권순복, 박윤호, 권현정, 진남석, 권도영, 지유섭, 지율, 231, 권희정, 최대수, 전복신, 청갑수 영가, 서예순 영가, 전우방, 신경희, 전영미, 최성아, 박지필, 상경아, 황순호, 천보경, 홍성민, 한민혜, 문현주, 차철호, 조영렬, 박현정, 조범희, 조명수, 박경, 법등, 법안, 박옥정, 유창규 영가, 유승철, 유승우, 최상아, 박은주, 최원준, 여양구, 김정희, 여인석, 이수정, 여연수, 여인영, 이수정, 수자령, 이경렬, 김정희, 이한웅, 김민우, 김진훈, 이슬, 김하진, 김하은, 손영만, 해월심, 손우섬, 손유태, 손희섬, 이종관, 해운경, 이수빈, 이수경, 김지훈, 박다강, 김세훈, 김인구, 장정훈, 송유정, 장가람, 장채원, 진명웅, 오민영, 진소희, 이한철, 구원, 이현수, 최고우리, 김두현, 심희, 김주화, 김동혁, 김동준, 김성재, 전춘영, 김태민, 김태주, 좌영기, 보덕가, 차유경, 옥보아, 오세철, 임재춘, 김정선, 임정민, 임기현, 임창현, 김창수, 강민주, 김준영, 강현철, 정미란, 배용규, 배인영, 배영근, 정정원 영가, 박가자 영가, 주영도, 이장행, 배영자, 이준호, 이경원, 이승태, 김경자, 배미라, 배혜륜 영가, 권여선, 장영배, 곽연아, 유병열, 유균아, 유가령, 유금세, 박용일, 임은경, 박지민, 박지훈, 임세령, 송금자, 김창주, 김영수, 김민수, 김현수, 김혜영, 강승필, 보리신, 강미호, 강동우, 태중영가, 김문수, 김정호, 김정엽, 이상민, 정부식, 조승원, 정지민, 정윤지, 노강래, 장관홍, 손점도, 정태성 영가, 조성재, 형공아, 김성태, 강주경, 김상재, 태화영가, 김동환, 정금수, 김기주, 김기성, 이명자 영가, 정만서 영가, 김동환, 조상일체 영가, 정금숙, 조상일체 영가, 해인성, 박태환, 박주환, 박주미, 문진충, 고은지, 문정철, 문부경, 천봉, 이경자, 윤천식, 전나경, 윤나리, 윤성민, 오범균, 전영수, 오정민, 강여석, 서은희, 강현호, 강현숙, 안영태, 박수정, 안지우, 안영건, 김소영, 안유빈, 수연애, 옥희정, 박지훈, 박채림, 박계림, 박성관 영가, 옥학석, 박순현, 옥규정, 강미영, 이리야, 이가랑, 강미영, 태종영가, 이초혜 영가, 강병순 영가, 강준식 영가, 오아지 영가, 강미정, 태종낙태 영가, 전병인, 각정심, 전민석, 박동필, 허부행 영가, 이명수, 허성범, 석진아, 허이도, 허민, 이한샘, 허이산, 김경원, 장봉수, 장윤아, 엄태환, 장상훈, 김정호 영가, 김혜동, 박말숙, 이영우, 차영숙, 이상원, 이보라, 전현호, 손혜지, 오정민, 박재영, 서유경, 박민재, 김문희, 김영길, 김춘일, 송영규, 서주원, 공명호, 송선호, 아상훈, 하주영, 이은정, 하민용, 윤경숙, 정영수, 이현주, 정민설, 유준우, 조고, 일제영가, 정진숙, 조균영, 조성국, 조성민, 조성현, 동간호, 김기야, 김옥녀, 이준섭, 안정현, 이기환, 이하영, 이현지, 김덕한, 박동수, 무량심, 세연, 승우, 정혜영, 윤정옥, 장재윤, 정재환, 장순복, 김미리, 장한바다, 정채아, 서영순, 장한울, 이가유, 장태호, 정명가, 최순희, 장우진, 최경숙, 정승영, 삼정아, 정수빈, 정혜진, 정세홍, 수자령, 일체, 정영태 영가, 정병용 영가, 최태 영가, 신순희 영가, 송하수, 김수일, 김혜진, 최인섭, 박소율, 최정욱, 최정민, 윤기옥, 태아령이, 박기호, 노은경, 박진홍, 유정석, 유지원, 노정학, 노은희, 유석정, 노영호, 이재영, 김미자, 임지호, 이동환, 정수연, 조아린, 조현재, 김영배, 김계호, 김조식, 이다희, 김지훈, 김지우, 권태진, 김양애, 권도영, 권세현, 우영희, 김태우 영가, 김건식 영가, 김갑식 영가, 김하연 영가, 최판득, 박은, 최승진, 최소희, 김두리, 이수연, 정혜원, 정세현, 김명희, 김정옥 영가, 문복이 영가, 김성금 영가, 김미영 영가, 성병호 영가, 김강훈, 김성주, 진순인, 김상현, 백명순, 장현수, 장다원, 장주희, 장민기, 백명호, 진영호, 고양숙, 진창현, 진창아, 고진봉 영가, 수자영가, 김영필, 박연아, 김영란, 이혜호, 박장호, 홍미, 박영두, 박유정, 박찬식, 김금희, 유진영, 유시원, 유다빈, 김태순, 김미자, 유현희, 조재호, 조다경, 김동영, 김재균, 서은정, 김영주, 김초원, 김영철, 박영주, 김혜슬, 김도화, 이영섭, 최하진, 이소윤, 최용환, 김옥조, 최유리, 이충근, 노명희, 이남희, 이현진, 최경주, 이소연, 이승현, 김영수, 김정수, 이월수, 오창석, 강성규, 강성근, 강성호, 강성범, 김동희, 김양순, 김동주, 한신자, 문상윤, 여현미, 문정희, 문종경, 문종현, 문경희, 홍덕, 홍인, 홍재, 김금남, 박정근, 박명철 영가, 박민준, 권하윤, 박순호 영가, 박순남, 박인수 영가, 최태남 영가, 권명식 영가, 장난출 영가, 권일 영가, 권진국 영가, 김성열, 김여진, 김유성, 김유석, 김소정 영가, 유주무주 권일채 영가, 홍옥지 영가, 서영성, 서하영, 변봉석, 강순일, 변인혁, 허수진, 변서은, 변이담, 변화비, 하태연, 정명자, 하정훈, 하정현, 강혜건, 엄기양, 황서연, 황민서, 강봉환, 홍진만, 김선미, 홍은지, 정옥원, 홍혜지, 김주삼, 김민남, 김민종, 김민혜, 김규리, 오세리, 오세연, 오영수 영가, 정명수, 정명주, 정명호, 이남수, 노현희, 이명주, 이동현, 민병헌, 김진희, 민강기, 민정희, 양진영, 김재식 영가, 서경희 영가, 여홍민씨 조상일체 영가, 정성곤 영가, 양순옥, 정인영, 정윤배, 양순옥, 태령일체 영가, 진양정씨 선망조상일체 영가, 장순, 임문순, 김성춘, 조정아, 김준희, 이영호, 양순래, 조만석, 조명기, 해피한, 유양어르신, 무주무주 일체인연영가, 수자량 일체인연영가, 김명환, 윤일보, 김세영, 조은숙, 조문희, 박종대, 우병용, 이말보, 김민정, 우고운, 노지훈 영가, 조대성, 김경민, 박은희, 김양춘, 이지선, 손성규, 김길희, 김점순, 송지모, 손홍모, 이상민, 최비숙, 이지환, 이지혜, 이진영, 강선숙, 이재영, 이재경, 수강, 수공, 수월, 수양, 박두영, 김성만, 박정아, 김대정, 김정미, 박순재 영가, 이영학 영가, 정경수, 백간희, 백지영, 백강호, 백원우, 안지영, 김성래, 장세명 영가, 박은성, 이혜순, 이재원, 최웅철, 박만근, 정필순, 유재철, 박용수, 유숙희, 박지훈, 김성희 영가, 문수아, 김현태, 김상민, 송현옥, 문필임, 송현주, 송현서, 박지훈, 이상봉, 김윤희, 이재현, 이수연, 이영자, 최현호, 송만채, 최준서, 최준호, 최유신, 김현정 영가, 최판길 영가, 박자순 영가, 최관서 영가, 김혜윤, 김씨 영가, 김남보 영가, 영감님 영가, 이명근 영가, 이순희 영가, 임종섭 영가, 이청녀 영가, 손동철 영가, 장보문 영가, 손성수 영가, 이정옥 영가, 손보창 임정인, 손준영, 손준호, 설세영, 손소율, 손혜윤, 손미아, 유보경, 유경현, 김현수, 김윤수, 서봉용, 서세명, 서희명, 장희경, 박진영, 허경희, 박은진, 박진서, 윤영근, 윤경수, 묘주, 박영란, 박성대, 박복순, 심순덕, 박철희, 김금희, 유진영, 유시원, 유다빈, 신현주, 신승철, 신재유, 박성만, 최태주, 박기훈, 박윤아, 박재번, 황경호, 박혜련, 박창민, 김정훈, 김미정, 김민성, 김태규, 김미영, 홍주환, 홍수민, 정대도, 정찬효, 안정자, 정인선, 박상민, 김교리, 김혜빈, 국경철, 국경아, 국지영, 이동훈, 천미자, 이현성, 이지수, 장기동, 김옥기, 장민경, 장은태, 이경희, 김정모, 김건호, 김교린, 김기한, 박병래, 최유진, 박창용, 주복권, 차상준, 김현수, 김현덕, 김영기, 장준영, 오예순, 강신보, 최상호, 아라냐, 최민기, 최민서, 이상인, 김기병, 오전미, 김민석, 김민재, 이정인, 김수연, 백연호, 백연호, 백연주, 최경숙, 정승현, 감정아, 정수빈, 정혜진, 정세호, 정영태 영가, 정병용 영가, 최태희 영가, 신순희 영가, 재경숙, 수자령, 일체영가, 장말순, 이준성, 나은영, 이지연, 임덕길, 유성분, 김도훈, 임수연, 오스틴 김, 클레어 김, 박영준, 박강진, 김영수, 정기롱, 실상아, 전상혁, 전은지, 이규만, 양숙기, 이용표, 이용표, 권덕, 김선영, 권도영, 권나은, 최기봉, 김명래, 최진호, 김원호, 김시연, 김정우, 유병찬, 유세현, 유진호, 백지원, 구태우, 김우찬, 김재평, 박미순, 김아란, 김보람, 박배수, 정득수, 정승환, 정현지, 박수영, 송명자, 송명희, 김현수, 송면, 이주영, 송하윤, 송하영, 김중기 영가, 유진남 영가, 장길순, 최영목, 최주양, 옥장원, 옥수영, 옥승준, 이명애, 면목고, 문학고, 미학생들, 최라, 김세한, 김채희, 김지원, 김진선 영가, 김자희, 김순단, 김성만, 김기범, 김성빈, 김미경, 조원태, 조성민, 조성현, 황지연, 김수연, 엘렌 우드먼, 에이든 우드먼, 김숙기 영가, 고현심, 박선병, 박창현, 이문영, 이양수, 김진아, 이가은, 이은지, 김칠규, 박영수, 노연아, 최문희, 최영희, 김수현, 강남희, 최민서, 최윤석, 최윤정, 수자령, 정수, 정인, 성지영가, 김양희, 김양희, 우주무주곤, 일체영가, 고양숙, 진영호, 진창현, 진창아, 고진봉 영가, 고양숙, 수자령, 일체영가, 송현홍, 문필임, 송현주, 송현서, 박지훈, 송건지, 김기혁, 김시한, 김서윤, 손동재, 유주무주, 일체인연영가, 수자령, 일체인연영가, 김건희, 손동재, 김경철, 서전, 김소혜, 정원수, 이상미, 정하진, 정하유, 신호명, 정명수, 신창한, 이지호, 황은철, 신영아, 황유미, 황진욱, 정영근, 박승혜, 정기로, 김종신, 박미영, 김찬영, 김수현, 김수호, 김정길, 김민진, 김민주, 박진성, 박용준, 박지혜, 한강희, 이복덕 영가, 김승환, 김부경, 김지연, 김보선, 김민지, 이재원, 노세미, 이선, 심동용, 노근아, 유영희, 강순호, 유기만, 유현정, 김혜주, 유시아, 김수연, 최두호, 최준원, 최유정, 남양욱, 남민지, 박인서, 박종남, 박태정, 김선순, 김우찬, 유순남 영가, 이충훈, 김인석, 김재훈, 김서화, 이서영, 이종수, 오춘자, 이종혁, 서유정, 김동민, 김하은, 이영미, 서상호, 일체인연영가, 김성한, 이유경, 김세준, 김세윤, 고주영, 조호진, 보리명, 조현성, 조영규, 유주선, 윤병만, 윤영진, 윤영진, 김성익 영가, 강문수와 김현태, 김성민, 전윤열, 이명아, 정지성, 전혜진, 김홍만, 이명옥, 김현정, 김선희, 김효정, 하인경, 이혜령, 하경아, 이우득, 이기롱 영가, 이도결 영가, 김갑진 영가, 이세영, 이성훈, 김남순, 김성봉 영가, 김태현 영가, 최지혜 영가, 김혜수, 정명식, 정병진, 정병주, 정남철, 정근수, 정명진, 차명, 오태수, 강민채, 오태식, 고윤아, 백현미, 인연, 인연, 수자령, 일체 영가, 백현미의 형제 동생 수자령, 백승찬, 박윤, 백상봉, 정동인, 김혜숙, 정다운, 정익수, 정예서, 정다희, 병견호, 신장호, 김영미, 신한진, 신순아 영가, 장중순 영가, 윤영세, 박명희, 윤지영, 윤현철, 성수경, 윤지호, 윤재수, 이배안, 박현미, 이주혜, 이효준, 박현주, 김수환, 허명성, 김수복, 김가동, 김국성, 김정준, 박은희, 김지원 영가, 신호명, 정명숙, 신창환, 이지호, 황은철, 신영아, 황유민, 경진욱, 정영근, 박승혜, 정기로, 이승천, 조여진, 이현우, 이종희, 일강아, 배석윤, 배선호, 배준호, 재훈창, 김정희, 최유빈, 박미아, 정선홍, 정아린, 박순재 영가, 이양아 영가, 박두영, 김성만, 박정아, 김대조, 김정미, 강신윤, 김기주, 강주석, 강규석, 정주백, 이라겸, 전유택, 전이택, 박용태, 남효림, 일체인연 영가, 일체원신, 최주영가, 이상수, 이태규, 이수연, 전윤희, 김무찬, 유순남 영가, 이양래, 송진영, 이태경, 이효리, 박선저, 박성한, 전추자, 박중규, 조용태, 윤금미, 조재영, 조민정, 윤혜수, 안재영, 이서연, 알리건, 알리원, 안채선, 안채윤, 김진구, 조정현, 김낭희, 조영은, 조강은, 박동선, 박정자, 박수은, 김주태, 안은주, 김가빈, 김규리, 이성경, 김재선, 조명희, 신우연, 송영수, 송효린, 김영진, 강나경, 김소윤, 김도연, 김종석, 김조명, 양영애, 전종대, 문기순, 전준표, 이병철, 옥강명, 신경희, 추복계양, 박현재, 박보현, 이원철, 이명주, 이동환, 김홍현, 김미경, 김상혁, 김상지, 김선덕, 이재민, 정금원, 이수연, 이현주, 이현정, 김진범, 정경원, 김도윤, 김홍만, 이명호, 김현정, 이유도, 김선희, 이혜령, 하경아, 김효정, 하인경, 박동선, 박정자, 박수은, 박은성, 송유창, 박항순, 송준호, 김정표, 송혜미, 김민재, 박영주, 이예순 영가, 정각정도, 정명정원, 강아지, 방울, 이한, 안대용, 순흥한씨 선망조상 일체영가 시문화 친정 청송심씨 선망조상 일체영가 시문화 친정외가 풍양조씨 선망일체영가 안수연 원친 제주 전정순 강경민 김정덕 모구자 김아란 김규성 김현옥 차이주 김정숙 차소망 김정중 김효영 차소영 이진민 이채희 이태희 김가연 김승우 최명린 최명국 김순철 김성진 김희진 이명호 이재 이정민 이정영 이다온 정영기 홍숙경 김지우 반려경 김바라 성경 선정 선덕 선양 성강 연남재 신성희 연영모 영강모 연도수 연명견 영가 황경자 영가 장상범 송강주 장재현 장재부 장재희 장재건 김두희 이혜경 김희수 조덕분 영가 이성학 영가 이석철 영가 성동한 영가 김복명 영가 남명호 영가 이채영가 구대자 박경자 김세현 김호동 정영희 김백규 김진유 김주철 박명수 양태호 영가 정갑순 양순모 이세영 양명수 이수연 이정민 최봉규 최종현 양미자 영가 구정혜 송치영 영가 김명한 양소영 김경로 김현정 천용석 이현수 김명숙 신나연 신지용 성인모 서미경 성은실 송한희 등이 오늘 죽을 생명을 방생합니다. 우리가 놓아주는 생명들이 이번 생에 무탈하게 살다가 불의의 죽음에 들지 말며 목숨이 다한 뒤에 불자들이 다짐한 상기와 오계를 잘 기억하고 자애경의 법연으로 인간계에 태어나 불법을 듣고 발보리심하십시오. 불자들 또한 방생의 공덕으로 가족 가운데 병자가 있으면 좋은 치료 인연을 만나서 몸은 건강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기를 발원합니다. 건강한 불자는 큰 병에 들 악업이 소멸하고 각종 재난과 재앙의 악업 역시 소멸되기를 발원합니다. 아울러 방생의 공덕으로 생자와 망자 모두 왕생극락하여 모두 아미타 부처님을 배어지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모두 애쓰셨습니다.